1998년 3월 미국의 젊은 여성이 카리브해를 항해하던 초호화 크루즈에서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의 미스터리는 실종 이후 전해지는 여러 목격담과 두 장의 사진이 첨부된 이메일과 함께 시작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에이미 린 브래들리. 당시 23세였던 에이미는 롱우드 대학 졸업생으로 체육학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농구 특기생으로 전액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체육에 재능이 있었습니다. 농구뿐만 아니라 인명구조원으로 일할 만큼 수영 실력도 뛰어났습니다. 그녀는 졸업 후 경영을 배우기 위해 이모부의 컴퓨터 컨설팅 회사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함께 크루즈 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론이 보험 회사에서 일했는데 높은 실적을 달성하면서 회사가 크루즈 가족 여행을 지원해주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에이미는 바다를 특별히 좋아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면 가족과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적어질 거라 생각하여 그녀는 가족과 함께 크루즈 여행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에이미와 아버지 론과 어머니 이바 그리고 남동생 브래드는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선 랩소디 오브 더 시즈에 탑승했습니다. 이 크루즈는 초호화 크루즈로 고급 레스토랑부터 시작해서 수영장, 바, 클럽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크루즈는 푸에르토리코에서 출발하여 카리브해의 다양한 섬들을 순항할 계획이었습니다. 크루즈는 푸에르토리코의 항구를 떠나 푸르고 광활한 바다 위를 항해했습니다. 일상의 번잡함을 벗어나 평온한 크루즈 위에서 시간을 보내던 가족들은 행복한 여정을 만끽했습니다. 3월 23일 여행의 셋째 날 저녁, 크루즈에는 저녁 만찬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승객들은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은 뒤 저녁을 먹고 춤을 추는 등 만찬을 즐겼습니다. 에이미의 가족들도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고 저녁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크루즈 곳곳에는 사진작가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유람선의 웅장한 계단을 배경으로 승객들을 촬영해주기도 했습니다. 에이미와 브래드도 크루즈의 만찬을 기념하며 촬영했습니다. 그것이 이들의 마지막 사진이었습니다. 즐거운 저녁을 즐긴 이후 에이미와 가족들은 일상복으로 갈아입고 크루즈의 꼭대기 층에 위치한 라운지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댄스홀로 춤을 추고 술을 마시면서 밤을 즐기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춤을 추며 그곳에 있는 다른 승객들과 함께 즐겼습니다. 새벽 1시 30분경 피곤해진 론과 이바는 그들이 묵고 있는 객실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패밀리 스위트룸을 쓰고 있었고 론과 이바는 이곳으로 돌아와 잠을 청했습니다. 에이미와 브래드는 부모님이 돌아가고 난 뒤 크루즈에서 열린 나이트클럽 파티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클럽에서 술을 마시고 춤을 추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벽 3시 35분 브래드는 객실로 돌아왔습니다. 객실에는 아버지 론, 어머니 이바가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브래드가 발코니에 앉아 담배를 피우던 그때 에이미도 돌아왔습니다. 이때 브래드는 에이미와 발코니에 앉아 잠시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후 브래드는 곧장 잠을 청했고 에이미는 발코니에 혼자 앉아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벽 5시 30분, 에이미는 객실의 발코니에서 아버지 론에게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발코니의 의자에 앉아 자고 있는 모습을 확인한 것입니다. 론은 그녀가 혼자 있는 것이 크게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았고 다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30분 후 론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그는 발코니를 확인했지만 에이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객실 안에도 그녀는 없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론은 에이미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에이미의 아버지 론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게 에이미답지 않아 웃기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에이미는 어디를 가게 되면 항상 메모를 남기곤 했습니다. 론은 에이미의 담배와 라이터가 없었고 메모 또한 없었으며 에이미가 신분증을 객실에 두고 없어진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론은 에이미가 크루즈 어딘가에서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론은 전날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갔던 모든 장소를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에이미는 없었습니다. 론은 걱정된 마음으로 크루즈의 모든 공용 구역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론의 걱정은 자신이 확인한 장소가 많을수록 불안한 예감으로 변해갔습니다. 결국 론은 가족들을 깨우고 에이미를 찾기 위해 크루즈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1시간 동안 크루즈의 모든 구역을 돌아다니며 에이미를 찾았습니다. 복도, 식당, 수영장 등 가능한 모든 장소를 뒤졌지만 에이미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에이미가 실종됐다는 사실을 선원들에게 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크루즈가 곧 퀴라소에 정박할 예정이었기에 2,000명의 승객들이 크루즈에서 내리지 못하게 하고 에이미를 찾는 방송을 내보낼 것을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선장은 크루즈 전체에 안내 방송을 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며 괜한 불안감을 조성할 필요가 없다며 반대했습니다.
에이미가 어쩌면 다른 손님의 방에 있는 거 아닐까요? 잠시 기다려보세요. 에이미가 돌아올 수도 있잖아요.
또한 그들은 승객들의 여행도 중요하다며 크루즈를 퀴라소 섬에 정박시켜 버렸습니다. 승객들의 대다수가 크루즈를 떠난 오전 7시 50분, 그제서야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고 선원들이 에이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1시까지 수색했지만 어느 누구도 에이미를 찾지 못했습니다. 가족들은 에이미가 다른 곳에서 잠을 자고 일어나 혼자서 크루즈에서 내린 것일 수도 있으니 퀴라소에 내려서 직접 둘러보기로 결정했지만 이 역시도 소득은 없었습니다. 에이미가 실종된 지 24시간, 드디어 해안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네덜란드의 해안 경비대는 수색을 돕기 위해 세 대의 헬리콥터를 보냈고 수색에 합류한 영국 해군 선박과 수많은 소형 화물선과 어선도 있었습니다. 수색은 5일 동안 지속되었지만 에이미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처음 에이미가 크루즈에서 떨어지거나 자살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에이미는 인명구조원을 할 만큼 수영 실력이 뛰어난 체육 특기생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떠한 증거도 없었기에 이 추측은 신빙성이 떨어졌습니다. 가족들 또한 에이미가 자살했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에이미가 아직 크루즈에 타고 있거나 누군가 그녀를 데리고 퀴라소에 내렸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가족들은 비협조적인 크루즈 선원들을 뒤로하고 미 대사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때 FBI가 직접적으로 사건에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FBI의 수사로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오른 사람은 크루즈 밴드의 베이스 연주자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리스터 더글라스로 옐로우라고 불렸습니다. 그는 에이미의 실종 당일 그녀와 함께 춤을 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와 새벽 1시까지 함께 춤을 췄다고 진술했습니다. 또한 에이미가 객실로 돌아가는 모습을 봤다며 자신의 무고를 주장했습니다. FBI는 옐로에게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했지만 모든 주장은 진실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그에겐 수상한 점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에이미가 실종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던 오전 9시쯤 알리스터가 브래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나는 어디로 간 걸까? 나도 걱정이 돼.
이때 에이미가 사라진 것을 알고 있던 사람은 그녀의 가족과 일부 선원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알리스터는 조사 중에 에이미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 브래드를 만난 적도 없다고 진술했습니다. 알리스터의 진술에는 몇 가지 모순이 있었지만 끝내 그의 혐의를 찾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용의자는 크루즈 승무원들입니다. 일부 승무원들이 에이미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게 다가갔다는 목격담이 있었습니다. 특히 한 승무원은 에이미에게 해변에서 만나자며 과도한 친절을 넘어선 집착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승무원들도 조사 결과로 인해 의심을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크루즈에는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 크루즈 만찬 중에 찍은 사진들에 대한 것입니다. 이 사진들은 크루즈에 있는 사진관에 놓이게 되어 있었고 사진을 구매하고 싶은 승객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에이미의 가족은 그들의 사진을 찾기 위해 사진관에 갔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에이미가 찍힌 사진은 없었습니다. 사진작가는 에이미가 있는 사진들을 인쇄했던 것을 확실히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에이미의 사진만을 의도적으로 없앤 것처럼 에이미가 찍힌 사진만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에이미의 가족은 새로운 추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누군가가 에이미를 납치한 것이 아닐까? 카리브해에서는 범죄 조직이 여성을 납치하여 성매매 업소에 팔아넘긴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은 에이미를 찾기 위해 각종 언론사와 인터뷰를 했고 웹사이트를 만들어 에이미의 신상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아버지 론과 남동생 브래드는 다시금 퀴라소에 들러 에이미의 실종 전단지를 돌리기도 했습니다. 전단지를 돌리던 그때 그들은 하나의 목격담을 전해 듣게 됩니다. 퀴라소의 한 택시 기사의 목격담이었습니다. 아버지와 브래드는 너무 놀라 택시 기사에게 어디서 언제 봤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날 택시에 앉아 신문을 보고 있었는데 어떤 여성이 달려왔어요. 그러고는 핸드폰을 빌려달라고 했어요.
당황스러웠던 그가 핸드폰을 전달해주기도 전에 여성은 누군가에게 쫓기는 듯 불이 나게 도망가 버렸습니다. 목격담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푸에르토리코의 한 경찰 생도도 에이미가 야구모자를 쓴 남자에 의해 택시에 강제로 타는 것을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목격담들은 그들에게 에이미가 생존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한 줄기 희망과도 같았습니다. 그때 해안에서 여성의 시신 한 구가 떠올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갈색 머리카락의 키도 에이미와 같아 DNA 검사에 들어갔다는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초조하게 검사 결과를 기다렸고 검사 결과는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가족들은 에이미가 생존해 있을 거라는 데 다시 한번 희망을 걸었습니다.
에이미가 실종되고 14개월 후 에이미의 실종을 다룬 탐사 프로그램이 방영됐습니다. 이때 수많은 목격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유의미했던 목격담 중 하나는 캐나다의 컴퓨터 엔지니어인 데이비드의 목격담이었습니다. 에이미가 실종된 지 5개월이 흐른 1998년 8월 어느 날 그는 에이미가 두 남자와 함께 퀴라소의 해변을 걷는 걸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때 봤던 여성은 매우 지쳐 보였고 남성들은 매우 의심스럽게 보였죠.
게다가 그 여성은 카페에서 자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했습니다. 이 데이비드의 목격담에는 신빙성이 있었는데 그가 봤던 여성의 문신이 에이미의 문신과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에이미의 문신은 특이했기 때문에 여성과 에이미가 동일인일 확률이 높았습니다. 데이비드의 목격담을 근거로 경찰이 수색했지만 에이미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또 다른 목격담이 제보되기도 했습니다. 퇴역한 한 해군의 목격담이었습니다. 1999년 1월 그는 에이미 브래들리라고 주장하는 여성을 퀴라소의 성매매 업소에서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이름이 에이미 브래들리이고 누군가가 자신을 납치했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해군은 성매매 업소를 방문한 사실을 규정 위반의 이유로 군과 경찰에 알릴 수가 없었기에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퇴역한 뒤에야 잡지에 실린 에이미의 사진을 보고 에이미의 가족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경찰은 해군이 말해준 성매매 업소를 조사하기로 했지만 우연이라기엔 의심스럽게도 그곳은 화재로 흔적도 없이 사라진 후였습니다. 주디 마우로라는 목격자가 바베이도스의 백화점 화장실에서 에이미를 봤다는 목격담을 제보하기도 했습니다. 주디는 2005년 3월에 어느 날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한 여성과 함께 남성 3명이 화장실로 들어온 것을 봤다고 했습니다. 남성들은 그녀에게 접대를 받으라며 계속 위협했습니다. 주디는 남자들이 떠난 후 정신이 혼미해진 여성에게 다가갔습니다.
제가 그녀에게 도와주겠다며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 물었죠.
그 여성은 자신의 이름이 에이미이며 버지니아 출신이라고 말했습니다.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말소리를 듣고 남성들이 다시 화장실로 들어오려고 했습니다. 주디는 곧장 화장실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녀는 에이미가 자신의 딸과 이름이 같았기에 보다 상세한 목격담을 제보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기억을 토대로 3명의 남성과 여성의 몽타주를 만들었습니다. 완성된 여성의 몽타주는 에이미와 닮아 있었습니다. 게다가 남성 한 명은 사건 당일 크루즈에 일한 직원 한 명과 닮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를 토대로 더 수사해봤지만 더 이상의 에이미의 행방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디의 목격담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의 의미 있는 목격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2005년 11월 17일 그녀의 부모님은 익명의 제보자로부터 이메일을 한 통 받게 됩니다. 메일에는 사진 2장이 담겨져 있었는데 허탈한 모습을 하고 있는 매춘부의 사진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모습은 사라진 에이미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한 성인 사이트의 제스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경찰이 사진을 분석한 결과 사진 속 여성의 얼굴 구조부터 귀에 있는 피어싱 자국 등이 에이미 특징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경찰은 메일을 보낸 익명의 제보자와 성인 사이트의 IP 주소를 알아내려고 했지만 끝내 추적에 실패하게 됩니다. 에이미가 실종된 지 12년 후 2010년 3월 24일 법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에이미 브래들리의 실종 사건은 수많은 추측과 의문을 남겼습니다. 용의자로 지목된 알리스터 더글라스와 크루즈 선원들 그리고 인신매매와 관련된 추측들이 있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여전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사건 발생 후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에이미의 가족은 그녀가 살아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